저희가 학원의 어떤 동향과 전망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짚어봤는데요. 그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여러 어려움들을 겪고 계십니다. 집합 제한이라던가 아니면 대면 수업 제한, 또는 그로 인해서 수강생의 이탈, 또 비대면 수업으로 인해서 수강료의 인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여러 수업의 어려움들을 겪고 계십니다. 운영의 어려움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코로나로 인한 단기적인 어려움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극복되겠지만, 또 코로나 이후 시대의 변화, 또 구조적인 여러 어려움 같은 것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보고 있는 장기적인 어려움은 학생 수의 감소입니다. 2027년 초등학교 입학생 수가 27만 명인데요. 이것은 올해 43만 명에 비해서 인원수로 16만 명, 비율로는 40%가 감소한 겁니다. 반면에 학원들은 매년 최근 1% 정도씩 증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비추어 보면 학원 생존을 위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실 거라는 게 당연히 예상이 됩니다. 또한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어려움들은 구조적인 변화 외에 외부적인 환경의 변화입니다. 사교육 시장은 최근 몇 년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학원 시장은 조금씩 위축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을 살펴보면 인강, 화상과외, 문제풀이 앱, 이런 비대면 개인화 교육 서비스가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런 인터넷 강의나 문제풀이 앱이나 화상과외 같은 시스템들이 물론 좋은 교육 서비스이긴 하지만 다 보조적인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의 실력을 제대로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학원에서 수업을 받아야 되고 학원에서 관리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학원과 함께하는 롱런 전략을 고민했습니다.